안녕하세요 여러분, 여자의 운동하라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. 오늘 제가 지금 할 운동은요, 삼두 triceps 운동이고요. 지금 EZ bar를 이용해서, 이 이름이 뭐였죠?
Tricep lying tricep extension입니다.
Lying tricep extension. 오랜만에 해서 이름 생각이 나지 않네요. 그래서 지금 그 운동 할 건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그냥 단순히 extension만 하는 건 아니고요. 이제 복근과 같이 할 수 있는, 제 복근 보이시나요? 복근 좀 보여주실래요? 네, 이렇게 복근과 같이 할 수 있는 extension 일석이조의 운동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누우시고요. 무게를 두고 <clears throat> 이때 허리가 뜨지 않도록 붙이는 게 중요하시고요. 복근에 코어 힘주고 무게를 먼저 들으신 후에 다리를 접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리 벌리고 호흡하면서 다리 가져오고 오케이, 나왔어. 아니, 복근. 네, 감사합니다. 할 말이 없네.